창세기 이십오 장 십구 절부터 삼십사 절 말씀입니다. 창세기 이십오 장 십구 절부터 삼십사 절 말씀 교독하시겠습니다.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의 족보는 이러하니라. 아브라함이 이삭을 낳았고
이삭은 사십 세에 리브가를 맞이하여 아내를 삼았으니 리브가는 밧단 아람의 아람 족속 중 브두엘의 딸이요 아람 족속 중 라반의 누이였더라.
이삭이 그의 아내가 임신하지 못하므로 그를 위하여 여호와께 간구하매 여호와께서 그의 간구를 들으셨으므로 그의 아내 리브가가 임신하였더니
그 아들들이 그의 태 속에서 서로 싸우는지라. 그가 이르되 이럴 경우에는 내가 어찌할꼬 하고 가서 여호와께 묻자온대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두 국민이 네 태중에 있구나. 두 민족이 네 복중에서 나누이리라. 이 족속이 저 족속보다 강하겠고 큰 자가 어린 자를 섬기리라 하셨더니
그 해산 기한이 찬즉 태에 쌍둥이가 있었는데
먼저 나온 자는 붉고 전신이 털옷 같아서 이름을 에서라 하였고
후에 나온 아우는 손으로 에서의 발꿈치를 잡았으므로 그 이름을 야곱이라 하였으며 리브가가 그들을 낳을 때에 이삭이 육십 세였더라.
그 아이들이 장성하매 에서는 익숙한 사냥꾼이었으므로 들사람이 되고 야곱은 조용한 사람이었으므로 장막에 거주하니
이삭은 에서가 사냥한 고기를 좋아하므로 그를 사랑하고 리브가는 야곱을 사랑하였더라.
야곱이 죽을 쑤었더니 에서가 들에서 돌아와서 심히 피곤하여
야곱에게 이르되 내가 피곤하니 그 붉은 것을 내가 먹게 하라 한지라. 그러므로 에서의 별명은 에돔이더라.
야곱이 이르되 형의 장자의 명분을 오늘 내게 팔라.
에서가 이르되 내가 죽게 되었으니 이 장자의 명분이 내게 무엇이 유익하리요.
야곱이 이르되 오늘 내게 맹세하라. 에서가 맹세하고 장자의 명분을 야곱에게 판지라. 야곱이 떡과 팥죽을 에서에게 주매 에서가 먹으며 이, 마시고 일어나 갔으니 에서가 장자의 명분을 가볍게 여김이었더라.
야곱이 떡과 팥죽을 에서에게 주매 에서가 먹음 마시고 일어나 갔으니 에서가 장자의 명분을 가볍게 여김이었더라.
아멘.
네.
요즘 운명론에 빠져서 소망을 잃고 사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흙수저라는 말 많이 들어보셨죠? 무슨 뜻이에요? 내세울 게 없는 집안 출신이라는 거죠. 가난한 집안 출신이라는 겁니다. 또 우리의 디엔에이에 모든 것이 다 정해져 있다고 이렇게 주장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나의 생김새, 그 외모, 키 이런 것뿐만 아니라 성격이나 지능, 그리고 재능, 건강까지도 이 모든 것이 부모가 내게 물려준 디엔에이 속에 달려 있다는 겁니다. 우리 집은 가난한 데다가 부모가 물려준 재능도 내가 변변치 않아. 그러니 이 생망, 이번 생은 망했다. 자포자기 하게 되는 겁니다. 우리의, 모, 우리의 인생 가운데 모든 것이 다 운명으로 정해져 있을까요? 교회에서도 예정이라는 말을 많이 사용합니다. 하나님이 주권적으로 모든 것을 예정해 놓으셨고 하나님의 뜻대로 세상을 이끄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태어나기도 전에 하나님께서 내 운명을 다, 나의 미래를 다 결정해 놓으셨다면 우리가 굳이 노력할 필요도 없고 우리가 노력을 해서 이룰 것도 없는 거 아닌가요? 그럼 나한테 선택한다는 것이 무슨 의미가 있어요? 이런 질문을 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하나님의 예정과 우리가 흔히들 얘기하는 운명하고 어떻게 다른지 살펴보고자 합니다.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이 리브가와 결혼을 했는데 아이가 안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이삭이 하나님께 기도를 합니다. 그래서 이십 년 만에 그 기도가 응답이 돼서 리브가가 임신을 했어요. 손이 귀한 집안인데 이십 년 만에 아이들을 임신했으니 얼마나 좋은 일이에요. 뱃속에 아기가 자라면서 엄마는 태동을 느낍니다. 아이가 안에서 꼬물꼬물 거리면 또 발길질하면 엄마는 아이의 태동을 느끼는 거죠. 그럼 엄마는 뱃속에서 아이가 잘 자라고 있구나, 태동을 느끼면서 아이와 교다, 교감하며 안심을 합니다. 근데 리브가에게는 그렇지 않았어요. 태동이 너무 심한 거예요. 뱃, 엄마 뱃속에서 쌍둥이가 들었는데 이 쌍둥이가 서로 싸우는 거예요. 하루도 편할 날이 없어요. 엄마 리브가가 걱정이 돼가지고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이거 무슨 문제 있는 거 아니에요? 우리 애들 괜찮은 거예요? 하나님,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 라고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그때 하나님이 리브가에게 응답하신 것이 이십삼 절이에요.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두 국민이 네 태중에 있구나. 두 민족이 네 복중에서부터 나누이리라. 이 족속이 저 족속보다 강하겠고 큰 자가 어린 자를 섬기리라 하셨더라. 쌍둥이라도 먼저 태어난 애가 어떻게 돼요? 형이 되는 거죠. 그리고 형이 장자권을 갖는 것이 일반적인데 이 형제는 그렇지 않다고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 두 형제가 앞으로 각각 큰 민족을 이룰 건데 작은 아이의 민족이 큰 아이의 민족보다 더 부강하게 될 거다. 그리고 동생이 장자가 돼서 하나님의 복을 이을 것이다 라는 예언이에요. 그 둘째 아들이 장자권을 상속할 거라는 그 예언을 엄마인 리브가는 마음 깊이 간직합니다.
때가 되어서 두 아이를 출산하는데 쌍둥이라도 이란성 쌍둥이는 서로 외모가 다르잖아요. 이 형제가 그랬어요. 첫째 아이는 온몸이 붉고 온몸이 털투성이었어요. 그래서 이름을 에서라고 지었어요. 둘째 아이는 손으로 형 에서의 발꿈치를 붙잡고 태어났기 때문에 이름을 야곱이라고 지었어요. 야곱이라는 이름의 뜻이 붙잡는다라는 뜻이거든요. 얘는 태어나는 순간까지도 형 발을 붙들고 늘어진 거죠. 왜 그랬을까요? 형보다 지가 먼저 태어나려고, 자기가 형 되려고 막 그렇게 싸운 거예요. 엄마 뱃속에서부터 치열하게 장자권을 놓고 이 둘은 경쟁을 했던 거죠. 얘들이 자라서 어떻게 됐을까요? 이십칠 절입니다. 그 아이들이 장성함에 에서는 익숙한 사냥꾼이었으므로 들 사람이 되고 야곱은 조용한 사람이었으므로 장막에 거주하니. 큰아들 에서는 자라가지고 프로 사냥꾼이 됐어요. 사냥을 한다는 건요, 그가 매우 용맹한 사람이었다는 것을 뜻해요. 굉장히 남성적이고 용맹스러웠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리고 그 사, 어, 에서는 외향적이어가지고 사람 만나는 것을 좋아하고 집 밖으로 돌아다녔어요. 아주 자유롭게 지냈어요. 반면에 둘째 야곱은 외모뿐만 아니라 성격도 달랐어요. 내성적인 성격이어가지고 장막에 거주했다라고 쓰여 있어요. 에서가 사냥꾼이었으면 야곱은 직업이 뭐였을까요? 야곱의 직업은 확실하게 나와 있진 않아요. 근데 야곱의 집안이 대대로 목축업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야곱도 대를 이어서 목축업을 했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나중에 야곱이 목축업, 목축업으로 양을 쳐가지고 큰 부자가 되거든요. 그래서 야곱이 대를 이어서 목축업을 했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요. 또 이삭은 큰 부자였고 양떼도 많았기 때문에 혼자 다 목축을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고용된 목자들이 있었을 거예요. 이제 야곱은 그 목자들을 관리하는 역할을 했던 것 같아요. 집에서 장막에 머물면서 그 목자들을 관리하는 그런 사람이었던 거죠. 그러니까 어머니 리브가는요, 집안을 잘 돌보는 책임감 있는 야곱을 더 이뻐했고요. 아버지 이삭은 사냥을 해가지고 잡은 고기를 막 요리에다가 아빠, 아버, 아버지 드세요 갖다 주면서 세상, 바깥 세상 이야기를 들려주는 에서를 더 좋아했던 것 같아요. 하루는 에서가 사냥을 갔다가 아무것도 잡지 못해가지고 며칠을 쫄쫄 굶다가 돌아와가지고 먹을 거 찾는데 마침 야곱이 죽을 쓰고 있었어요. 냄새가 그럴듯 해가지고 에서가 그 붉은 죽을 얻어먹기를 바랍니다. 이십구 절 삼십 절이에요. 야곱이 죽을 쑤었더니 에서가 들에서 돌아와서 심히 피곤하여 야곱에게 이르되 내가 피곤하니 그 붉은 것을 내가 먹게 하라 한지라. 그러므로 에서의 별명은 에돔이더라.
그러니까 야곱이 쓰는 그 붉은 죽을 에서가 그 붉은 것 좀 나 좀 먹게 해라 고 얘기했어요. 그래서 에돔이 무슨 뜻이냐면 붉다라는 뜻, 붉다. 그러니까 붉은색을 의미하거든요. 이때부터 에서의 별명이 에돔이 되었고요. 또 에서의 후손들이 있잖아요. 나중에 나라를 세우는데 그 나라의 이름이 뭐예요? 에돔, 에돔이 됩니다. 야곱은 옳거니 하고 쾌재를 부립니다. 유리한 상황을 그냥 넘어가지 않아요. 배고픈데 먹을 것이 없어가지고 곤경에 빠진 사람 보면 불쌍히 여겨야 되는데 야곱은 그렇지 않아요. 지금이다. 기회다. 형은 형이라고 해서 봐주는 것도 없고요. 이것을 이용해 먹습니다. 삼십일 절부터 삼십사 절입니다. 야곱이 이르되 형의 장자의 명분을 오늘 내게 팔라. 에서가 이르되 내가 죽게 되었으니 이 장자의 명분이 내게 무, 무엇이 유익하리요. 야곱이 이르되 오늘 내게 맹세해라. 에서가 맹세하고 장자의 명분을 야곱에게 판지라. 야곱이 떡과 팥죽을 에서에게 주매 에서가 먹으며 마시고 일어나 갔으니 에서가 장자의 명분을 가볍게 여김이었더라. 아니, 세상에 공짜가 어딨어 형. 그냥 줄 순 없고 형의 장자의 명분을 나한테 파십시오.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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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알았으니까 빨리 음식을 줘. 형님 무르기 없는 거예요. 여기 증인들이 있어요. 아이 그래 알았다고. 내가 맹세할게. 자 음식을 빨리 줘. 이렇게 에서는 대수롭지 않게 장자권을 동생한테 주고 음식을 먹고는 가는 거예요. 성경은 에서가 장자의 명분을 가볍게 여겼다. 이렇게 평가를 합니다. 하나님은 이 형제가 태어나기도 전에 예언을 했어요. 큰 자가 작은 자를 섬길 것이다. 이렇게 예언했고요. 그 예언이 이루어져 가는 과정을 또 성경을 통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들 형제는 외모나 성격, 직업만 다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복에 대한 태도도 서로 대조적이었어요. 에서는 내가 당장 배고파 죽게 생겼는데 먼 훗날 있을 아버지의 유산이라든지 하나님의 복이라든지 장자권, 아니 그게 무엇이 중요한디 하면서 그런 입장인 거예요. 에서에게 중요한 건 뭐예요? 지금 눈앞에 있는 거. 지금 눈에 보이는 당장의 이익이 에서에게는 중요한 거예요. 반면에 야곱은 하나님의 예언의 말씀을 마음 깊이 새기고 호시탐탐 하나님의 복을, 형의 장자권을 노려왔다가 기회가 오니까 바로 낚아채는 거예요. 이런 행동이 도덕적으로 옳으냐 옳지 않냐 이런 판단은 일단 유보하고요. 믿음이 뭐예요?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거잖아요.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의 복을 받기를 소망하는 거잖아요. 영적인 복을 아낌없이 주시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는 거잖아요. 이런 측면에서 보면 에서와 야곱 중에 둘 중에 누가 믿음이 있는 사람이에요?
야곱이 믿음이 있는 사람이죠. 질문하세요.
근데 장자권을 사고 팔 수 있는 거예요?
장자권을 둘 간에 사고 팔았다고 해서 하나님이 복이 그 사람에게 임했다고 보는 것은 정확한 건 아닌 것 같아요.
아니, 근데 궁금한 게 야곱은 왜 장자권을 살 생각을 했을까?
음, 네. 그, 음.
그게 사고 파는 게 아니라 어쨌든 태어날 때부터 주어진 건데 그걸 예.
주어진 건데 야곱은 그걸 어떻게든 자기 것으로 하고 싶었던 거예요. 장자권을 둘이 사고 팔았다고 해서 음, 하나님의 복이 야곱에게 갔다라고 단정할 수는 없어요. 또 그 다음에 또 나중에 이삭이 또 에서에게 축복을 하려다가 속아가지고 야곱에게 축복을 하잖아요. 야곱에게 축복을 했다고 해서 사람이 축복하는 것에 대해서 하나님이 무조건적으로 야곱에게 복을 줄 것이다 라고 단정하는 것도 저는 백 퍼센트 단정할 수도 없다고 생각을 해요. 그건 하나님의 주권적인 것이기 때문에. 하지만 이 둘 사이에 하나님의 복을 원하는 정도가 서로 달랐다는 거죠. 그러니까 에서는 하나님의 복이 별로 자기한테는 중요한 게 아니었어요. 눈앞에 보이는 당장의 이익이 중요한 거였고, 야곱은 어떻게든 그걸 자기가 갖고 싶어 하는 그런, 그런 마음이 있었던 거죠. 기독교에서 예정설 얘기할 때요, 인간의 자유의지를 부인하지 않아요. 만약 인간에게 자유의지가 없다면, 하나님은 내가 믿, 믿을 거야, 믿지 않을 거야, 이런 선택권이 없다면, 구원받을 사람이 다 정해져 있다면 하나님이 인간에게 책임도 물을 수 없는 거죠. 그렇죠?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은요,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에 잘 나타나 있어요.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에게 굉장히 익숙한 말씀이죠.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는 뜻이 뭐예요? 멸망하는 게 아니라 독생자 예수를 믿음으로 영생을 얻는 것, 구원을 얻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에요. 분명한 뜻입니다. 그런데 똑같은 말씀을 들어도 그 말씀에 대한 반응은 사람마다 다른 거예요. 어떤 사람은 에서처럼 그 말씀을 소홀히 여기는 사람도 있는 반면에, 또한 어떤 사람에게는 야곱처럼 그 말씀을 믿음으로 수용하고 적극적으로 행동으로 옮기는 사람도 있는 거죠. 마태복음 십일 장 십이 절에는요, 이렇게 되어 있어요. 세례 요한의 때부터 지금까지 천국은 침노를 당하나니 침노하는 자는 빼앗느니라. 예수님은 천국이 침노를 당한다라고 말씀하세요. 침노 당한다는 게 뭐예요? 침략당하고 있다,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침략당한다는 뜻이 좀 폭력적인 어감이 있어가지고 좀 안 좋게 느껴지긴 하는데요. 근데 이런 장면을 상상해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양떼 목장에 낮에는 양들이요, 풀밭에서 풀을 뜯어요. 그 초원에서 한가로이 풀을 뜯다가 이제 저녁이 되면 이제 목자가 어떻게 해요? 주인이 양들이 저녁에 자는 양의 우리가 있거든요. 양의 우리에 종이 하나 달려 있어가지고 그 종을 저녁이 되면 야, 주인이 땡땡땡땡 이렇게 치는 거예요. 그럼 양들이 풀 뜯어 먹고 있다가 땡땡땡땡 하는 종치 소리를 듣고면 어, 어떻게 반응하는지 아세요? 뜯어 먹다가 그걸 중단하고 갑자기 우리를 향해서 맹렬하게 막 양들이 막 몰려드는 거예요. 우리의, 우리가 이렇게 울타리에 있으면 문이 요만큼 작은 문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 문을 향해 가지고 막 양들이 몰려 들어오는 거예요. 이런 모습이 상상이 되세요? 그걸 하나님이, 그걸 예수님이 뭐라고 그래요? 침노당하는 것을 이것으로 표현하고 계세요. 천국은 침노하는 자들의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종소리를 듣고 목자의 음성을 듣고 이를 믿음으로 수용하면서 적극적으로 반응하는 자들에게 천국이 주어진다. 그들이 천국을 차지한다. 이렇게 예수님은 침노당한다. 이런 표현을 쓰신 거예요. 이렇게 하나님이 우리를 향한 분명한 뜻이 있는 반면에 또 어떤 경우에는 분명하게 드러나지 않은 경우가 있어요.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다 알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그렇기에 늘 하나님의 뜻이 뭡니까? 하나님, 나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 뭡니까? 하고 하나님께 기도를 하면서도 우리는 스스로 선택을 하면서 살아요. 우리의 인생은요, 선택의 연속이에요. 지하철 타고 가는 도중에 생명의 말씀 큐티를 할 수도 있고요. 또 유튜브를 볼 수도 있고요. 게임을 할 수도 있고, 또 뉴스를 볼 수도 있어요. 또 점심을 뭘로 먹을까? 이렇게 사소한 일상적인 선택도 있는 반면에 또는 대학을 어디로 갈까? 전공을 뭘로 정할까? 직장을 어디로 갈까? 배우자를 정한다든지 이런 굵직굵직한 선택도 우리에게는 있어요. 그리고 우리는 나름대로 최선을 다해서 선택을 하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저도 나름대로 늘 최선의 선택을 한다고 하면서 살고 있죠. 근데 제 자신을 뒤돌아보면요, 다 내가 선택한 것 같은데 고비고비마다 하나님께서 나를 인도하셨음을 발견하게 돼요. 하나님이 만날 만한 사람들을 만나게 하셨고 또 상황, 상황, 상황마다 고비마다 하나님이 나를 인도하신 것을 발견하게 되는 겁니다. 필요할 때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은 우리에게 적극적으로 우리 삶에 개입하셔가지고 우리를 올바른 방향으로 인도하세요. 그래서 하나님의 계획과 목적이 나를 통해서 이루어진 것을 고백하게 됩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계획과 목적이 빠짐없이 이루어지는 것. 이걸 우리는 뭐라고 부르냐면 하나님이 예정하셨다라고 부르는 거예요. 내가 믿음을 갖게 된 거, 내가 목사가 된 것도 돌아보니 하나님이 예정하셨다. 나의 계획과 다르게 내가 어느새 목사가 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하나님이 예정하셨다. 하나님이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이 우리를 향한 선한 뜻을 이루시는구나. 이렇게 우리는 고백하게 되는 겁니다. 복음성가 가사를 보면 이런 게 있잖아요. 하나님이 우리를 고아처럼 내버려 두지 않으시고 우리의 인생 가운데 친히 찾아오셔서 그 나라를 꿈꾸게 하신다. 하나님은 자신의 꿈과 계획을 우리에게 보여주세요. 그리고 우리 인생 가운데 이를 이루어 가세요. 때로는 하나님의 계획이 엇나가는 것 같고 어그러지는 것 같이 보일 때가 있어요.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 인생 가운데 개입하셔가지고 그 하나님의 계획을, 뜻을 이루어 가신다. 그걸 우리가 뭐라고 부른다고요? 예정이라고 부릅니다. 오늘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예정은요, 운명이 아니에요. 결정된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뜻에 우리가 어떻게 반응하느냐에 달려있는 거예요. 바로 우리에게 달려있는 겁니다. 야곱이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고 적극적으로 행동으로 옮긴 것처럼, 또 양들이 목자의 부르심 땡땡땡땡 종소리에 반응해서 맹렬히 달려오는 것처럼 하나님의 부르심에 믿음으로 반응하는 우리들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뜻하신 바들을 이루어 가실 것입니다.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모든 것이 운명이라며 자포자기하지 않겠습니다. 또한 어차피 하나님께서 뭐 다 이루실 건데 라고 말하며 나태하지도 않겠습니다. 나를 향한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게 하시고 또 믿음으로 반응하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를 향한 하나님의 온전한 뜻들이 모두 이루어질 것입니다. 하나님의 선하심을 내가 신뢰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